지마와 신유의 낚시 이야기 1인 낚시 방송 지마.
아, 새우 좋다. 새우가 뭐 그냥 거의 뭐 일새우 일농어 하겠다 이거는.
아무래도 예지가 새우를 이렇게 싱싱한 걸 많이 사온 걸 봐서는 각자 10kg씩 잡으라고 무언의 압력을 행사하는 것 같아. 응?
끈줄도 하나 있지.
예, 끈줄 있어요.
왜?
이미 싸한데요.
아이, 눈 넣고 지금 두 번밖에 안 흔들어 봤는데 싸다 그러면 입장 맞춰야지.
<laughs> 아니, 아침 좀 드세요.
아니, 고기가 아침을 먹어야 돼. 우리는
아, 진짜.
그래.
사람은 아침에 좀 덜 먹어도 되는데.
지금 시간에 농어님이 식사하실 시간인데.
동호님부터 먼저 식사 드리고.
근데 농어가 붙으면 우럭들은 빠져나가더라고. 밀리는 것 같아.
아, 형님
어이구, 고맙습니다. 현대씨, 커피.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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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아, 받았어요.
어?
받았어요.
받았어?
아니, 왜 아깝다 버리기가, 잠깐만.
어, 밑걸리.
또 쉽게.
밑걸리.
쉽게 냅둬.
이거 건져내야 돼.
포인트는 잘 들어와 있는데요?
포인트 전에 고기 없는 데 올려놨으니까 그렇지. 어초 위에 올리는 건 좋지. 근데 없는데 딱 그냥 우리를 시험하느라고 일부러 첫 번째 포인트는 고기 없는 데다가 딱 올려놓은 것 같아.
그래요.
원래 고기가 잘 나오면은 잡은 사람의 실력이고, 고기가 안 나오면 선장 탓이야.
후진밖에 못 해가지고, 못 나가, 대가리가 뚫렸어.
오케이.
됐어요?
우럭이나 뭐 이런 거야. 그래도
안 째요? 째는데? 아이, 째가 마.
놀래미, 놀래미.
아, 깜짝 놀랐어요. 밑돌려.
아, 이거 네가 올라오면 안 되지. 새우가 아깝지.
방생하시면 되겠네요.
방생? 오케이.
여기 먹을 거 있어요?
오케이.
누군가 하나가 잡아내야 전투력이 상승해갖고 그냥 바짝 당기는데.
어제 산란장에서 대광어는 못 잡고 한 50 정도 되는 거 한 마리 잡았는데 집에 가서 뱉다 보니까 그것도 알 들었더라고. 50 정도 되는 게? 대광어만 알 까는 게 아닌가 봐.
아, 그러겠죠.
네, 저는 대광어만 알 까는 줄 알고, 아, 이거 뭐 대광어가 아니고 조그만 거니까 알 없이 맛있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회를 땄는데 맛있지가 않고, 아니 먹진 않았지.
이거 뭐야? 아이고,
그냥 일단 까기만 했지. 아유, 나와갖고 치고 있을 텐데.
와.
아, 졸려.
졸려?
아, 어제 술을 좀 많이 마셨거든.
좀 들어가 자, 먼저.
컨디션이 안 좋네.
들어가서 좀 쉬어. 고기 안 나올 때 들어가 쉬어. 고기 나올 때 부려 먹어야 되니까. <laughs>
거기 안 나와요, 오늘.
고기 안 나올 때 들어가서 쉬어.
나올 것 같아서 벌써 나와.
다 자꾸. 어? 아, 이거 걸려. 6m밖에 안 돼도 걸려.
네?
아, 빠져나왔어, 빠져나왔다.
8m, 2m, 2m, 2m 올려주시고요.
Come on baby. 뜰채 준비.
오케이.
역시 홍역이 잘생이야.
나와?
나 떨군다 그럼. 예. 예. 예.
야야야. 에이, 뭐야, 이 새끼야, 너 일로 안 와,
오.
드랙 소리 들었지?
일로.
크진 않지만 드랙 소리 들었지? Come on.
오, 좋아, 좋아.
뭐냐, 얘?
뭐냐?
농어지 뭐.
힘 좋은데. 제대로, 제대로.
아, 안 넘어온다.
오, 거의 다 올라왔다.
서클도 올라오고. 사이즈 괜찮은데?
좋다, 좋다.
타고 나가는 거지.
좋다.
선장님께 바칩니다.
아, 지난번에도 계속 선장님께 바친다 소리 나오더니만 또, Good.
감사합니다.
형님 이거 잡수.
왜?
여기.
사진을 찍어야 돼?
마수거리. 야, 그래도 첫농인데, 오케이, 그래도 나오네.
네, 오늘의 쳤습니다.
Thank you.
어우, 이제 아슬아슬하게 걸렸다.
야, 이제, 그, 뭐야, 어? 전투력이 이제 상승하네.
죄송합니다. 한 번만 더.
어탄 보고, 릴, 수심 릴 보고, 편하기는 편한데, 자꾸 믿음이 가야 되는데, 이거 바닥을 찍어봐야 되는데, <laughs> 찍어봐야 되는데, 자꾸. 응?
한번 찍어보고 올리시면 되죠. 뭐, 수심 맞나 틀리나 체크 한번 하시고.
그러다가 또 싹 걸리지, 또. 수건파 얘기하잖아. 믿음을 가지라고. 수심 얼마야? 10초, 오, 깊네? 16은,
네, 하나 들었습니다.
오케이. 벌써? 우럭.
우럭이요.
여기는 우럭 포인트. 어락. 오케이.
맞다.
오케이, 나이스!
좀 미안해.
다 고만고만한 놈들이 나오는 거 보다.
네.
아, 간다. 좋다.
야, 올라와야 돼, 올라와야 돼, 너. 그래, 야. 아씨, 밧줄 감았어. 야, 아직도 있어. 올라, 빠졌어, 그래. 아이씨. 오, 놀랍니다.
오, 놀랍니다.
좋다, 놀래미.
아, 콜락이네.
오케이, 하나 걸었다. 아, 이제 하나 걸었다. 15에서 걸리네. 오케이. 우럭 새끼인가 보다, 이제.
5분이가,
놀래미, 놀래미, 놀래미.
사이즈 좋다.
놀래미가 나왔어요.
어떤 데서?
방금.
오케이.
오, 이거 좋다.
오케이. 걸었어.
되는데?
딱 13m 선에 맞추면 되는구만, 완전히. 딱 13m 선에서 맞추면 되는구만.
오.
아, 릴리즈. 릴리즈. 어디 봐.
사이즈 좋은 거 하나 나왔습니다.
오케이, good.
오후 아니니까 이거 감소시켰네.
우럭은 이 정도 잡아줘야지.
그렇죠.
어?
아, 이제 무서워서 손으로 못 잡겠네. 아씨.
아, 분명히 친구분이 해병대 맞아.
찔려서 아파. 피나, 지금도. 지금도 아파.
그냥
우럭 무서워하는 게 낫지, 새우보다는.
한번 다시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왜 2단 못 터지지?
그러네. 어이씨.
예.
카메라 살피는 동안에 입질이 왔어. 카메라를 살피는 동안에 우럭이 입질을 했어요. 카메라를 살피는 동안에 우럭이 입질을 했어요. 아, 이건 릴리즈지, 그지?
예.
이거.
올라오다 걸리지 않기를. 올라오다 감지 않기를.
오케이. 오케이. 우럭. 오케이, 또 걸었어. 아, 이건 바닥이네. 야, 오케이. 걸었네?
뭐야?
아니야? 놀래미, 놀래미. 놀래미. 아, 우럭이네.
형님, 우리 몇 시 쳤어요?
이 나무 좀
형님, 가위 좀 주세요.
그러다가
오케이. 뭐 하나 있어. 걸었어.
천천히.
거기 있어, 있어, 있어. 있어. 아, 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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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농어. 농어, 이건.
칠림이가 안 보여.
오, 다행입니다, 형님.
오케이. 이건 농어야.
드디어 맞서버리.
아따, 드디어.
오, 광어인데요?
광어네.
대광어, 대광어. 대광어, 대광어!
농어는 광어, 어이구, 어이구, 광어 점프하는 거 봤어? <laughs> 광어 점프하는 거 봤어?
아니, 이게 얘
오케이.
점프해서 기가 들어가.
<laughs> 아이고.
오, 저 광어 잡던 기억나시죠?
광어.
거기에?
예, 거기에.
얘가 황 얻어간대?
예.
구다리가 자꾸 내가 얻어간대?
광어.
예. 바로 거기. 오, 사이즈 좋은데요?
아, 나는 그 뭐라고 표현해. 한 번 본 사람 있잖아.
예.
그걸, 그 어떤 사람들 한 번만 봐도 다 기억하잖아.
예.
나는 그게 잘 안 되더라. 여러 번 봐도 그냥 어떤 헷갈리고 막, 완전히 오케이.
나이스!
완전히 친해지기까지 시간이 꽤 걸려.
광어예요? 오, 째는데? 형님, 줘. 농어. 딱따구. 딱따구긴 한데.
또 둘러뻥 해버렸어?
아니네? 형님, 뭐야, 그거? 멍멍이?
뭐 잡은 거야?
고등어야?
놀래미야. 어머. 훌륭해. 헐. 헐.
농어만한 놀래.
헐.
됐어.
다 봐도 안 나오네.
안 나오면 들어가, 일찍이. 어?
들어갈까요? 가서 피곤하신데? 여기 물만 바뀌고 바로 물만 보고 들어가.
그래.
오늘은
아니, 나 계산을 해갖고 욕심 부리지 말고.
잡아봐, 얼마나 잡겠어요, 지금.
그럼. 여기서 이제 이 상황에서, 맞아.
나올 것 같으면 벌써 나왔겠지.
그럼. 그러니까 모든 책임은 선장이 지고.
와.
포인트를 잘못, 그러니까 아까 본인 입으로 했잖아. 오전 오후가 바뀌었다고.
증거 없습니다.
오전에 일로 오고 오후에 저, 아니, 녹음 다 돼 있거든. <laughs> 오전에 일로 하고 오후에 저리로 갔어야 된다고 분명히 얘기를 했거든. 여기서.
내 거하고
힘을 줘야 되니까.
저거랑 또 가면이었어요? 왜 그래요?
아이고 참.
기억한테.
나는 가만히 있었어.
네?
나는 가만히 있었어.
그래요?